세리마 병아리 두 마리가 이간에 우리 집에 온 지 이 2주가 지났습니다. 세리마 병아리는 현재 부화된 지 한 5주차가량 이제 되었습니다. 그런데 2주 전에 우리 집에 왔을 때랑 지금 비교했을 때 엄청 많이 자랐습니다. 깃털 색깔도 확연히 더 진해지고 솜털이 거의 다 빠진 것 같고요. 꼬리 깃털도 보면 훨씬 더 풍성하고 2주 상간에 매우 많이 컸습니다. 현재는 등을 켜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온도 23, 4도 정도에 이제 적응을 해서 조만간 곧 이제 야외 닭장으로 나가야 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온도 적응을 위해서 등은 켜주지 이제 않습니다. 바닥에는 왕겨, 쌀껍질, 왕겨를 깔아주어서 이제 똥과 섞여가지고 이렇게 냄새가 크게 덜 나도록 해주었고, 병아리 초이 사료를 먹이고 있기 때문에 병아리들이 아무래도 발육 상태라든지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잘 먹네요. 금방 오늘 토요일 아침이라서 바닥재도 다시 갈아주고 먹이도 다시 주었습니다. 저기 물컵이 하나 보이는데 저기에 물을 넣어 주었는데 현재 옥시마이신을 조금씩 타서 5일간 음수를 현재 시켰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먹는, 저희가 먹는 비타민C, 그리고 또 유산균 이런 것들도 제가 조금씩 타서 같이 먹입니다. 병아리는 뭐 사람하고 다 똑같, 다른 동물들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이 먹었을 때 좋다 싶은 것들은 가축이나 동물들에게 먹여도 좋습니다. 물론 덩치가 다르기 때문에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어찌되었든 병아리나 닭을 키울 때 보통 대단히 이렇게 귀하게 소중하게 잘 키우시는 분들은 홍삼 같은 것들도 이렇게 같이 주기도 하고요. 비타민이라든지 유산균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많이들 주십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병아리들을 많이 키우면서 보니 비타민이라든지 유산균 이런 것들을 같이 태워서 물에 타서 이렇게 키워 주었던 병아리들이 훨씬 더 건강하고 아주 잘 자라는 모습을 몇 해 동안 제가 지켜보았습니다. 또한 사료를 줄 때에 사료에다가 굴껍질 가루라든지 또는 사료에다가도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타서 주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삶은 계란 노른자를 으깨어 가지고 사료와 함께 섞어주면 병아리들에게는 좋은 영양간식 또는 보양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병아리들이 이제 어느 정도 크게 되면 바닥재에 애완용 기저귀 같은 것을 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습성상 병아리들이 크게 되면 다리를 이용해서 바닥을 긁어대는 습성들이 있습니다. 닭들이 마찬가지죠. 보통 보면 큰 닭들은 땅에 이렇게 방목을 시켜보면 바닥을 많이 이렇게 파헤칩니다. 많이 파헤쳐가지고 땅 속에 있는 뭐 지렁이가 있든지 여러 먹이들을 찾고 구하는 그런 본능적인 습성들이 있기 때문에 병아리 때부터 바닥을 많이 이렇게 발로 긁고 합니다. 그래서 애완견 기저귀 패드를 깔아주면 다 긁어가지고 다 떨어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정도 크게 되면 기저귀를 깔지 않고 왕겨만 깔아줍니다. 그러면 똥이 왕겨랑 섞여서 지저분해지지도 않고요. 뒤처리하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그렇지만 집안에서 계속 키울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현재 한 5주차 정도 되었기 때문에 한 6주차 정도 되어 6주차나 또는 2달 정도 된다면 7, 8주차 정도 된다면 이제 바깥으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바로 바깥으로 나가면 현재 날씨가 춥기 때문에 야외 보일러실이라든지 이런 곳으로 잠시 옮겨서 거기에서 또 적응을 시킨 다음에 한 2달 정도 지난 병아리들은 이제 슬슬 야외 닭장으로의 적응을 시작합니다. 세리마는 가장 세상에서 작은 닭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여기서 얼마나 더 커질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다른 닭과 합사했을 때 과연 이 세리마들이 잘 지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보면 두 마리 보면 한 마리는 대개 털 빛깔이 이 친구는 진하고 갈색이고요. 반대편 저 뒤에 있는 친구는 좀 연한 갈색 빛이 돕니다. 느낌상 왠지 진한 털 빛깔을 지닌 친구가 수탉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연한 털 빛깔이 있는 친구는 암탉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매우 좋겠죠. 수탉과 암탉이 함께 있으니 나중에 어른 닭까지 키웠을 때 알을 낳게 되면 유정란을 낳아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최악의 경우는 둘 다 수탉의 경우인데, 수탉을 키우게 되면 둘이 싸우기만 싸우고 알은 낳아주지 않으니까 아주 최악의 경우가 됩니다. 노는 건지 뭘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특이한 건 참 꼬리 깃털이 하늘로 매우 치솟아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세리마 닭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하고 재미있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대면 모여서 쪼아대는 장난꾸러기들. 어우, 진짜 쪼으면 아프겠네.
집에서 병아리를 키울 땐 보통 사람들이 집에서 병아리를 어떻게 키워 하며 냄새도 나고 여러가지 어려운 점이 있지 않을까 해서 병아리를 못 키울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병아리를 키우는 것은 생각보다 집에서 쉽습니다. 조금의 투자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간편하게 요즘에는 병아리를 키울 수 있는 육추 상자가 인터넷에서 많이 팔기 때문에 전구가 위에 달려있는 채로 그대로 팔기 때문에 그대로 사서 그냥 병아리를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병아리 키우기의 최고의 핵심은 온도입니다. 그래서 병아리가 갓 부화되고 나서 약 한 2, 3주 정도까지는 불을 켜서 따뜻하게 해주면 병아리가 추우면 불 밑으로 모이고, 조금 덥다 싶으면 괜찮다 싶으면 불이 없는 곳으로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제 돌아다니기 때문에 병아리들의 발육 상태나 또는 모임의 그 모습을 보아서 불 밑에 안 가 있고 불이 없는 곳으로 이렇게 얘들이 앉아서 쉰다거나 한다면, 아, 이제 불을 안 켜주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많이 컸네.